십사 장에 보면 이 에, 방언이 에, 왜곡이다라고 하는 분들은 여기 다, 여기에 답하셔야 돼. 십사 장 이 절에 답을 해주셔야 돼. 그렇지 않으면 그 방언에 대해서 모르는 거야. 음. 이는 알지 못하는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는 것이기 때문이야. 예, 하나님께 하는 거야. 이런 것들에 대한 예, 예, 것들을 대답을 해야 되는데, 에, 지금 뭐 이 가방끈 기신 목사님들 혼적인, 그리고 혼적인 크리스찬은 솔직히 그건 육적인 크리스찬입니다. 영적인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건 영적인 것은 에, 배우고 못 배우고가 문제가 아닌데 요즘은 뭐 많이 배워야 된다는 거야. 뭐 <laughs> 하여튼 뭐 목사가 뭐 대학, 신학대학을 안 나오면 뭐.